마포구 효도밥상 급식기관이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포구 10개소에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현판 제막식과 함께 어르신들에게 직접 배식과 서빙 등을 하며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지난 9일 지역 밀착형 노인복지 서비스 효도밥상 급식기관 현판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이는 지난 4월 개소식이 열렸던 효도밥상 현판 제막식에 이어 2차 급식기관이 새롭게 선정돼 제막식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효도밥상의 홍보대사 이재용 아나운서와 마포구청장 및 구청 내 관계자 등이 참석해 현판 제막식을 진행했으며 어르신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차 급식기관은 연남동, 서교동, 아현동, 도화동, 합정동, 망원 1동, 성산 1동 등 총 10개소입니다. 효도밥상은 노인층 결식과 고독 방지를 위해 75세 이상 어르신에게 점심밥을 제공함과 동시에 어르신의 안부와 건강까지 관리하는 원스톱 통합 서비스로 확장하고 있습니다.